회사에 도착했어요. 언니가 빨리 무사히 회사를 탈출해야 할 텐데 언니가 탈출할 수 있을까? 이게 우메다가 있다. 귀엽당. <laughs> 언니가 보인다. 와, 언니. 아, 조금요. 네. 아, 맛있겠다. 이게 얇은 면이래요. 응.
양이 근데 이게 다야?
와, 그러게요. 여기 꽃배기도 있더라고요. 면에 코다와리가 있는 곳이래요.
음. 약간 근데 면이 우동면 치곤 되게 쫀쫀한 느낌인데? 음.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음, 맛있다. 면 특이하다.
맨날 지나다니면서 또 처음 와보네.
<laughs> 아, 근데 여기도 놀이터면 좋겠다. 근데 없는 게 최고지 뭐.
근데 놀이카의 시간을 다 문 닫아.
응. 아.
<laughs>
<laughs> 언니.
중요한 건 놀이카의 시간에 출근하느라 바쁘거나 각자의 <laughs>
하긴. 집에 가기 바쁘지.
그래서 바빠. 놀이카의 여유를 즐길 수가 없어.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었다. 나와주세요. 짠.
아, 뭐지? 아, セットで、ヘアセット。
はい。ヘアセットですとすみません。お味こちらのさん種類のみとなってしまいます。
あ、のみだったんですか。
はい。
じゃあ、あの、
お飲み物をお二つお伺いいたします。
スプライトふたつお願いします。
スプライトがお二つで。他にご注文ございますか？
大丈夫です。
はい。会計せんろくじゅうえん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レシートのお返しですね。塩のポップコーンの方にバターオイルはお付けしますか？
お願いします。
かしこまりました。
아
に名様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ゆっくりどうぞ。
언니. 아, 습관이에요. 안.
칩스크림.
언니, 레이디스데이에 영화 보는 소감을 말해주세요.
아, 드디어 성공했구나. <laughs> 드디어 이제 일본 생활에서 성공을 좀 했구나.
드디어 정상인의 삶을 사는 중.
드디어 조금 이제 정상?
응. 아, 정상인이 된 걸까?
아직 정상에 미치려면 멀었지만 그래도
어, 언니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우리 자리.
衛星誌と共に描く壮大な愛の物語。
東京で起きるかもしれない。
너가 사이다, 너가 사이다 했어.
응, 둘 다 사이다예요.
今。
私たちと一緒に住むっていうの。
저는
何してるの？
야마노테선 했죠.
大学生 活始まるとき、ワクワクした？
여기까지 가서 노래까지.
美しい海に囲まれた島で若者。
동영상.
동영상이었어.
언니, 어땠는지 소감 있었어요?
있어서
아니, 영화를 봤잖아요. 아, 나 언니 책을 봤잖아요. 책 본 거랑 영화랑 어때요?
거의 똑같은데 마지막 결말이 조금 달라.
응. 어, 진짜요?
아, 비슷하긴 한데 조금 약간 각색됐어.
응. 아, 궁금하다. 재밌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잘생겨서. <laughs> 너무 잘생겼어. 그런 의사 선생님 만나고 싶다. 아플 수 있는데.
꿰매줘. 아플.
네, 어쨌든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넌 어땠어?
응.
난 아예 사전 지식 없이 봤잖아.
너무 너무 무서워가지고 처음에는 다 쪼, 잔뜩 잔뜩 쫄아서 봤는데 어, 무섭지는 않고
무서운 거 안 나와. 응, 무서운 건 안 나와. 다들 무서운 거.
근데 마지막에 진짜 반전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놀랐어요.
재밌지 근데.
어, 재밌어요.
그랬어.
짱 재밌어요. 그리고 잘생겼어요. <laughs> 그럼 안녕.
잘 찍었어.